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월곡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난 십일월 말 신체와 정서 건강에 취약한 어르신을 위해 성북 시니어 백 세 힐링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빠가 뉴스에 나온다! 와! 나 뉴스에 나온다! 나도 조금만 나온다.
성북 시니어 백 세 시대 힐링센터는 생명보험, 사회지원재단에서 지원하고 월곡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운영합니다. 진각종 총무는
사람들이 건강할 때는 음식도 아무거나 막 먹다가 병이 들면은 그 몸에 좋다는 거 다 찾아 먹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되면은 그때서 꼭 필요한 음식을 먹는데요. 우리 건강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 마찬가지 연세 많아서 병 들어서 탈나고 난 다음에 고치려 하지 마시고 어, 건강할 때 이런 데 오셔서 꾸준히 운동하시고 즐거운 마음 가지셔서 우리 남은 어, 우리 좋은 인생 어, 정말 복되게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서울시에서 두 번째로 설립된 성북 시니어 백 세 힐링센터는 노인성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어르신들의 신체 치유, 정신 치유, 여유와 삶의 만족, 자율적 힐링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하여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돕습니다. 이 센터를 이용하는 어르신은 만성질환, 고위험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그리고 신체적 건강 증진이 필요한 어르신과 맞춤형 기초생활보장제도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입니다. 힐링 프로그램 신체와 정서건강에 취약한 어르신을 위해 치유를 기반으로 운동 및 정서 지원을 실시하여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나아지게 합니다. 성북구 정영진 의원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구팔팔 있잖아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자 그랬어요. 지금은 백 세 시대가 돼서 백 세에 더 크게, 더 아름답게, 더 건강하게 살자 해서 힐링센터를 개소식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크게 축하를 드리고 우리 어르신들께 저희 아버지 같은 어머니 같-, 어머님 같은 분들이 건강하게 사셔야 우리 성북구가 더 아름다운 지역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신체 치유는 일 대일 맞춤형 운동 처방, 재활운동을 통한 신체 단련이고, 정서 치유는 웃음 치료로 건강 수지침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네, 올해는 저희가 어르신 힐링센터를 이렇게 개소하게 되어 있는데요. 내년에는 이색 놀이터라고 해서 아, 지역에 있는 아이들과 그리고 그 어르신들이 같이 놀 수 있는 이색 놀이터를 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이색 놀이터는 요즘에 조부 가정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할마, 할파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아이 그 어르신들이 이제 손자 손녀를 보는 그런 가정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집에만 계시는 게 좀 이제 전 안타까운 마음에 내년에 저희가 주민참여 예산에서 지원을 받아서 이색 놀이터라는 걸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가문화 프로그램은 어르신들의 정신적 여유를 위한 힐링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악기 연주 명상을 통해 정서 안정과 대인관계를 강화하여 삶이 나아지게 합니다. 자율적 프로그램은 어르신들이 체육 공간이자 자율적 공유 공간으로 이용됩니다.
월곡 복지관과 같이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시설이 더 많이 정착이 되고 확성이 돼서 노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기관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네요.
운동기구, 의료기구 등 센터시설, 자율적 이용 및 건강보조기구의 대여가 가능하여 다 함께 나아지게 합니다. 이것은 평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김영배 성북구청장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만들어지는 여기가 센터입니다. 종로에 처음 만들어졌고요. 종로하고 바로 붙은 성북구가 두 번째 만들어졌는데 시설은 우리가 더 좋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시설뿐만 아니고 사실 운영하는 기관도 월곡복지관, 예. 어, 우리 길정수 원장님 비롯해서 직원들이 아마 정말 정성껏 잘 모시고 우리 어르신들을 이렇게 즐겁고 행복하고 어, 건강하게 아마 모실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이상으로 성북실버IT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